진짜 실제로 이 엉덩이 주름 있죠? 이거 지금 어디에 있어요? 그쵸? 왼쪽에 있죠? 이렇게 레깅스가 돌아가져 있으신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골반이 돌아가져 있기 때문에 내가 제대로 입은 것 같지만 뒤에서 봤을 때는 한쪽으로 이렇게 레깅스의 움직임이 빠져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꿀팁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Haeum ting.
선생님, 오늘은 어떤 운동을 준비하셨어요?
아, 오늘은 회원님들이 필라테스를 하러 가장 많이 오는 목적 중에 하나가 선생님 저 골반이 틀어진 것 같아요. 선생님 저 엉덩이가 짝짝이에요. 이렇게 고민을 안고 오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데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꿀팁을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골반이 불균형한지 조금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저는 가장 대표적으로 두 가지 동작을 먼저 확인을 하는데요. 첫 번째 동작은요, 다리를 붙인 상태에서 아무 생각하지 않고 어떠한 의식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상체만 내려가 보는 겁니다. 자, 제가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상체만 내려와 봤어요. 이 뒤꿈치가 어느 쪽으로 조금 더 나와져 있는지 방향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왼쪽 다리가 조금 더 올라가져 있고 오른쪽 다리가 더 앞쪽으로 나와 있는 이 움직임의 패턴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냐면 골반이 앞으로 이렇게 밀려 있는 케이스예요. 반대로 두 번째 테스트는 누운 상태에서 만세를 하는 겁니다. 이쪽에서도 제가 한쪽 다리가 짧은지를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쪽 골반이 위로 올라가져 있는 경우, 한쪽 다리가 내려가져 있는 경우, 이렇게 골반의 기울기를 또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골반은 앞뒤로의 이 기울기도 있지만 위아래의 기울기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앉아서 했었던 거는 골반의 앞뒤로의 움직임이고 누워서 했을 때는 위아래의 균형이에요.
왜 그런 현상이 보통 일어난다고?
아, 근데 사실 이거는 생활 습관의 영향이 가장 클 수도 있는데 골반을 오른쪽으로 많이 꼬게 되거나 아니면 골반을 이렇게 짝다리를 짚고 있다 보면은 이쪽 골반이 올라가죠. 그쵸?
위아래 높낮이가
그쵸? 그럼 얘는 위아래 높낮이일 거고 골반을 앞으로 꼰다는 것은 몸통의 회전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밀리는 경우가 아마 많을 거예요. 근데 이걸로만 단정 짓기는 어렵지만 대표적으로 오른쪽으로 다리를 많이 꼰다? 그러면 몸통도 이렇게 돌아가져 있을 것이고 반대로 왼쪽으로 다리를 꼰다? 몸통 어디로 돌아가요? 그러면서 골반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이렇게 예를 들 수가 있고 반대로 내가 한쪽으로 짝다리 짚고 있다? 그러면 얘가 올라가죠. 올라가져 있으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섰을 때. 반대로 이러고 있다? 그러면은 얘가 올라가니까 섰을 때 과하게 표현하자면 이렇게 표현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강조드리는 동작이 편측 운동, 한쪽 다리 운동, 그리고 한쪽 움직임, 그리고 골반의 불균형을 잡아줄 수 있는 힙 스트레칭.
으로 구성했습니다. 자, 우리가 본 운동에 들어가기 앞서서 아까 우리 테스트했던 동작 중에서 골반이 앞으로 기울기가 불균형이 있으셨던 분들이 있으시죠? 자, 저는 오른쪽 다리가 더 앞으로 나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랬던 분들은 왼쪽 다리를 더 앞으로 보내줌으로써 두 다리의 길이를 최대한 맞춰주시고 여기서 내려와서 삼십 초간 정지합니다. 살짝 살짝씩 반동을 주시면서 허벅지 뒤쪽의 자극을 느껴보시고, 디스크가 있어서 앞으로 숙였을 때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상체를 숙이지 마시고 반대쪽 다리만 앞으로 빼는 연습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골반의 위치를 제자리로 맞춰주는 연습을 한번 먼저 진행을 해볼게요. 오늘은 세 가지 운동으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힙 스트레칭, 두 번째는 편측 운동, 세 번째는 코어 운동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힙 스트레칭 동작 한번 들어가 볼게요. 대표적으로 개구리 자세부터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요. 자, 개구리 자세 스트레칭인데요. 발목, 무릎, 허벅지 이렇게 최대한 일직선 각도, 직각 각도를 만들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가 손으로 바닥을 짚어주시고 상체를 최대한 엉덩이 쪽으로 쭉 빼주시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점은 골반이 말리지 않도록 오리궁뎅이를 만들 수 있는 범위에서 마시고 올라갔다가 내쉬면서 후 엉덩이 주변의 근육을 늘려주시는 겁니다. 골반을 아무래도 열어주고 엉덩이 주변의 근육들을 최대한 늘려주는 동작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아마 아픈 느낌이 날 수 있는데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하실 수 있는 정도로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편측 운동입니다. 아무래도 골반이 비대칭인 경우에는 한쪽의 힘이 조금 더 우세할 수밖에 없고 한쪽의 기능은 조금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한쪽 다리씩 움직임을 활용해서 어느 쪽의 자극이 더 잘 들어가는지를 파악해 보시고 잘 안 들어가는 쪽이 있다고 하면은 그 안 되는 쪽을 조금 더 많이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운 상태에서 한쪽 다리는 구십 도로 올려서 테이블탑 자세라고 합니다. 한쪽 다리 구십 도로 올려주시고 아래쪽 엉덩이를 상상하시면서 엉덩이 한번 위로 번쩍 올려보실 거예요. 엉덩이에 힘이 잘 들어가는지 검지손가락으로 눌러보세요. 자, 우리 골반은 몸통과도 연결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골반 교정을 위해서는요, 엉덩이뿐만 아니라 코어 근육도 함께 단련을 시켜주셔야 되는데 역시나 편측 운동으로 준비했습니다. 한쪽으로 기대서 할 수 있는 사이드 플랭크 한번 같이 해볼게요. 어깨 아래 팔꿈치 오게 두시고 주먹을 쥔 상태에서 한 손은 바닥을 짚어주세요. 뒤꿈치와 엉덩이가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두시고 엉덩이를 들어 올리면서 무릎을 열어줄 거예요.
천천히 돌아오셨다가 엉덩이를 올리면서 무릎을 올려주세요. 돌아왔다가 한 번 더 어깨 옆쪽에 전거근, 아래쪽에 엉덩이 상상하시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본 운동 시작할 텐데요. 우리 오십 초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정도의 개수까지만 채운다는 느낌으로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할게요. 네, 골반의 비대칭, 불균형 같은 경우에는 방치하면 우리가 통증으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하신 동작을 한번 잘 따라 해보시고요. 만약에 불편하신 곳이 있다면 한 번 더 불편하신 곳을 중점적으로 연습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감사합니다.